서상목칼럼 균형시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현안과 문제를 냉철한 머리, 그러나 뜨거운 가슴으로 균형 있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서상목칼럼 균형시대의 주제는 미국의 V자형 경기회복, 그리고 한국은 입니다. 최근 코로나 백신 보급이 확대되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미국을 중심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서 박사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네, 지난 사월 육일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라고 하죠. 어, 세계 경제 전망을 종전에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영 퍼센트로 어, 상향 조정하면서 어, 이는 코로나 백신 보급이 확대되면서 미국과 같은 선진국들의 경제 성장 전망이 어, 나아졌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네.
아이엠에프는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어, 금년 육 점 사 퍼센트, 내년 삼 점 오 퍼센트로 전망하면서 어, 이는 팬데믹이 없을 경우 이천이십이 년에 달성할 것으로 어, 전망했던 지디피를 어, 넘어서는 어, 유일한 어, 국가가 미국이 될 것이라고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케이디아이에서 근무하던 당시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어, 그 경제 전망을 장기적으로 발표하는 어, 계간지를 만들기 위해서 디알아이, 웨파 등 세계적 경제 전망 어, 그 전문 기관을 방문한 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어, 주요 국가들의 경제 전망을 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미국 경제 성장률이 육 퍼센트를 <laughs> 넘는 것은 어, 전 처음 봤습니다. 어, 미국이 이렇게 빠른 경기 회복세를 어, 보이는 이유는 파이자, 모더나 등 어, 미국 어, 제약회사가 코로나 백신 개발을 선도했고, 또 이를 기반으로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 이억 회 접종 계획을 수립해서 어, 이를 강력하게 추진하고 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그 미국은 오월 말까지 모든 국민에게 일 차 접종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월 칠일 현재 미국의 백신 접종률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이에 더해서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 침체를 막고 또 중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에 필요한 사회 간접 자본 투자를 위해서 미국 정부는 아주 적극적인 확대 재정 정책을 어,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두 차례의 대규모 재원, 재난지원금을 살포한 데 이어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 경기 부양과 또 일자리 창출을 위해 이조 달러가 넘는 규모의 일 차 인프라 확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앞으로 계획 중인 것까지 포함을 하면 경기 부양책은 모두 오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도로, 항만, 공항 등 인프라 투자가 육천이백십억 달러, 또 주택 개량 등 홈 인프라가 육천오백억 달러, 돌봄 경제 사천억 달러, 그리고 알앤디 및 제조업 지원 오천팔백억 달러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매우 포괄적이고 야심적인 중장기 투자 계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러한 투자 계획에 대해 너무 과도하다는 비판이 있는 것은 사실이나 코로나로 침체된 분위기를 쇄신한다는 측면에서 실보다는 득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런 사업을 추진하려면 막대한 재정이 필요할 텐데 미국 정부는 이를 어떻게 조달할 계획입니까?
네, 이에 필요한 재원을 조달하기 위해 우선 바이든 행정부는 법인세를 현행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법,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동안 선진국들은 다국적 기업을 자국에 유치하기 위해서 법인세를 경쟁적으로 인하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독자적으로 법인세를 인상한다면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미국을 떠나려고 할 것입니다.
네.
그 예를 들어 구글은 오이시디 국가 중 법인세가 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아일랜드에 법인을 세우고 미국 본사에서 개발한 지식 재산권을 이 법인의 헐값으로 넘기는 방법으로 조세 회피를 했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법인세율은 미국이 이십일 퍼센트, 한국 이십오 퍼센트, 독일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스위스 십팔 퍼센트 등 각기 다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는 자국의 법인세 인상과 더불어 선진국들이 법인세 하한에 그 합의하는 방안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에 대해 이유와 영국은 물론 아이엠에프와 오이시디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옐런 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이십일 퍼센트를 최저 법인세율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주요 그 유럽의 국가들은 미국의 글로벌 최저 법인세율과 그간 자신들이 주장해온 디지털세라고 있는데요.
네.
이것을 동시 추진하는 어, 전략을 세우고 있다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등 미국의 그 아이티 거대 기업들은 해외에서 벌어들인 막대한 이익에 대해 주 사업장이 다른 곳에 있다는 이유로 세금을 별로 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일명 그 구글세로 불리는 디지털세는 한국에서 발생하는 그 매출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그 지금까지는 구글, 아마존 등 공영 대기업을 갖고 있는 미국이 이에 적극 반대를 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번에는 글로벌 최저 법인세율을 어, 관철시키기 위해 디지털세에 대해서도 타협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최근 미국 정부는 다국적 기업의 법인세 증세 방안을 한국을 포함한 백삼십구 개 나라에 전달했다고 언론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그 하한을 이십일 퍼센트라고 백 대 글로벌 기업에 대해 매출이 발생한 국가에서 법인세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되면 미국 그, 그 다국적 기업들이 순이익이 한 구 퍼센트 정도 어, 줄어들 것으로 투자 전문 회사인 골드만삭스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국제 동향은 미국에서 정부의 그 적극적인 역할을 강조하면서 어, 이를 위해 현재 막대한 이율을 올리는 어, 공영 아이티 기업에 대한 과세가 강화되어야 한다는 어, 그 진보 성향의 바이든 정부의 철학에서 비롯된 어, 새로운 어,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다시 경기 회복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국 이외의 국가들의 경제 전망은 어떻습니까?
어, 유로 국가 중에는 금년 경제 성장률 전망이 오 점 팔 퍼센트인 프랑스와 또 오 점 삼 퍼센트인 영국이 상대적으로 높은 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그 이들 국가의 상대적으로 높은 성장률은 이천이십 년 성장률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각각 마이너스 팔 점 이 퍼센트 또 마이너스 구 점 구 퍼센트로 피해가 컸다는 어, 사실에 대한 일종의 그 반작용이라고 어, 저는 판단을 합니다.
네.
아시아 지역에서는 금년도 경제 성장률이 일본과 한국은 각각 삼 점 삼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로 비교적 어, 완만하지만 어, 중국과 인도는 각각 팔 점 사 퍼센트, 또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어, 수준이 될 것으로 어, 아이엠에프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선진국의 경기 회복에 힘입어서 그 대다수 개발도상국들도 금년에는 상대적으로 높은 육 점 칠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높은 경제 성장에 힘입어서 세계 무역 증가율은 물량 기준으로 작년에는 팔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거든요. 근데 이제 금년에는 팔 점 사 퍼센트 증가로 반전이 되고 내년에도 육 점 오 퍼센트의 증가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아이엠에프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러한 세계 교역의 증가는 수출 의존도가 큰 우리 한국에게는 매우 반가운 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나 경기 회복에 따른 원유 등 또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 어, 예상되기 때문에 인플레 압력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코로나 이후의 경기 회복 양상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서로 다른 견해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는 현재 진행 중인 세계 경제 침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발생한 일시적 현상이기 때문에 백신의 보급으로 사태가 진정된다면 V자형 이렇게 급반등이 가능하다는 낙관론입니다. 또 하나는 코로나십구가 그 세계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너무 크고 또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변형 바이러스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경기 회복 속도 역시 느려서 이렇게 L자형 형태가 불가피하다는 일종의 그 비관론입니다.
네.
저는 사실 그 전자를 주장하였는데 그 이유는 구십 년대 후반에 우리가 외환위기 경험 때문입니다.
네. 네.
한국 경제의 성장률이 외환위기로 구십팔 년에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네.
근데 다음 해에는 바로 반등을 해서 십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네.